안녕하세요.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예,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 제이십삼 주일 주제는 이신칭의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오십구 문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으시는 이 책, 예, 오백십삼 페이지에서 여러분 오십구 문을 읽고 오백십구 페이지에서 예, 우리가 오늘의 그 이신칭의에 대한 고백 예, 마지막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우리가 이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에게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처음에 이야기할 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이런 말을 제가 자꾸 하는데, 일곱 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리라고 여깁니다만은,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의 시리즈는 모두 여섯 권이죠. 예, 여섯 권인데 그 중에 이제 일치를 위한 새 형식이라고 해서 벨지카, 그리고 돌드레히트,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예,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고요. 이게 세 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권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서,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서. 그러면 어, 우리가 아다시피 이렇게 어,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그럼 일곱 번째는 뭐냐? 예, 바로 문제집, 바로 연습자용이라고 하는 제가 책을 예, 여러분들에게 제공합니다. 어, 신앙고백서의 연습, 엑서사이즈를 위해서 우리가 제가 지금까지 강의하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떠올리면서 단순히 일 더하기 일은 이죠. 다음 가운데서 답을 찾으세요. 이렇게 단순한 것이 아닌 에, 추리하고 생각하는 질문들을 묻는 것이 연습자용 마지막 권입니다. 예, 오백십삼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삼 페이지로 왔습니다. 오십구 문인데요. 당신이 이 모든 것을 믿는다면 네, 바로 사도신경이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당신에게 무슨 유익이 있나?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하나 더 덧붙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믿는데요. 예, 이건 우리의 신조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크리드라고 그럽니다.
정말 기독교라고 한다면 그리스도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바른 교회라고 한다면 사 대 신조가 있습니다. 그것이 로만 카톨릭이든 정교회든 성공회든 그리고 프로테스탄트든. 자, 먼저 사도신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타나시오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타나시오스. 그 다음에 예, 세 번째가 이 아타나시오스하고 비슷하기도 합니다만은 예, 니케아 신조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칼케돈 신조입니다. 어, 이 네 가지는 모두 삼위일체에 관한 내용입니다. 삼위일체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신성에 관한 고백과 인성에 관한 인성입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누어집니다. 인성에 관심을 갖게 되어지면은 단성론이라고 그러고요. 신성에 관심을 갖게 되어지면은 보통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믿는다면 이라고 할 때 사도신경을 지칭하고 있는데, 사도신경의 어떤 면이었죠? 바로 삼위일체에 관한 고백이었습니다. 그 고백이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오백십구 페이지로 가서 오늘 이신칭의의 마지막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백십구 페이지로 왔습니다. 칭의는 효과적으로 부르신 자를, 효과적으로 부르신 자, 보통 우리가 이것을 중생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은 선택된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외적 부르심이 있죠. 이것을 칼빈 선생은 일반적 부르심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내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효과적 부르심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중생의 경험이다 또는 회심의 경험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효과적으로 부르신 자, 즉 중생된 자를 무상으로 어렵다 여긴다는 것이다. 의의 주입이 아니라, 의의 주입이라면은 이거는 로만 캐토릭이 하는 이야기죠. 죄들의 용서를 인격을 어렵다고 여긴다는 것이다.
예, 뭐 person이라고 영어에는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뭐 사람이라고 이야기도 됩니다. 그러나 칼빈 선생이 삼 권 이십삼 장, 삼 권, 삼 권입니다. 이십삼 장 예, 십 항 아마 될 거예요. 거기 보면은 그 세 번째 예정론을 반대하는 자들을 논박하면서 하나님은 인격을 편협되게 판단하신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람을 이라고 말할 때는 appearance라고 하는 외형도 있고 내면이 있잖아요. inward가 있는데 바로 그것을 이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은 인격을 어렵다 여긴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인격이란 본체, 존재 그 자체를 말한다. 죄 사면, 죄 용서와 칭의를 같은 의미로 보는 이유는 원죄든 실제로 범한 죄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 공의로운 법을 어긴 것이기 때문이다. 이 법을 어긴 죄의 추악함과 가증함을, 가증함을 판단하고 의식할 때 생명에 이르는, 즉 여기 이제 중생의 경험이라고 제가 밝혔습니다만은 이것은 중생의 경험이라고 그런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 여러분 아시죠? 바로 대교리 문답 바로 칠십육 문에 있다는 것 기억하시죠? 그 다음 의의 증가는 의를 회복한다는 의미고, 공의 즉 의를 어긴 것을 덮는다는 것은 죄들을 용서한다는 것을 말한다. 자, 이 말을 여러분 어, 좀 의미 있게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의의 증가는 의의 회복이다. 그리고 어, 덮는다는 것은, 증가라는 것이 덮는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죄를 용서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 의미는 바로 유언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언이란 우리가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데, 이 더해진 것은 새 언약의 이 개념을 주께서 히브리서에 썼죠. 설명하면서 유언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끄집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언이라는 이 의미, 유언한 자가 죽어야 그 대상되는 사람, 유언의 대상이 되는 사람이 기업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일방적이죠.
바로 이것은 의의 증가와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증가된 것은 의만 아니라 칼빈성이 여기에 덧붙이고 있습니다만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만족, 의와 거룩이다. 자, 의, 의라고 했는데 그리스도는 자기의 순종과 만족을 그들에게 무상으로, 즉 순종도 의도 증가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다. 우리가 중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마고데이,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다. 칼빈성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형상이 구성된 것은 의와 거룩이고 뭐 참된 지식으로 뭐 이런 말씀이 이제 골로새서에도 있습니다만은 주로 의와 거룩, 뭐 참된 지식이다. 우리가 그 고백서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의의 회복, 거룩의 회복, 바로 순종과 거룩은 순종과 관련이 되어 있고 의는 죄 용서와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죄 용서가 대표성을 갖기 위해 우리는 세 가지 증가를 언급하지 않고 단순히 의의 증가만 말하고 있다. 실제로는 그 세 가지를 증가한 것이다. 이 세 가지는 예, 다른 말로 말하면 여기 세 가지라고 하는 것은 의와 거룩과 만족을 말합니다. 증가된 의가 진실하다면 선택된 자는 거룩함, 다른 말로는 성화가 되겠습니다. 자신에게 이뤄간다. 이 이뤄감, 바로 성화죠. 이것이 실체가, 이거는 상태를 이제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신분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이 실제로 이제 이루어지는 현장은 견인이라고 우리가 말들을 합니다. 거룩함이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바로 중생의 목적을 제가 방금 말했는데요. 죄에 대하여 점차 죽고 의에 대하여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 의의 증가와 거룩함의 증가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만족. 예, 의의 증가, 거룩함의 증가, 만족의 증가. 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죄들이 사면된 것은, 우리 죄들이 사면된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가 된다.
의의 증가 또는 죄들의 용서는 우리를 의롭다 여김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우리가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be righteousness다 이렇게 영어에서 말할 수 있습니다. 타락 후 상태의 인간은 절대 하나님 앞에 접근 불가능하다. 이것을 유일한 중보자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소생회복시키셨다. 그리고 그 의를 갖고 이제 하나님 앞에 액세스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죽음으로 구입한 의, 우리가 이것을 이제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이건 우리 측면에서 봤을 때 구입 또는 얻었다, procure, procure 이렇게 이제 영어에도 이렇게 하든가 obtain 이런 말로도 이제 영어에서 두 개를 쓰는데, 또는 이제 purchase, purchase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합니다. 뭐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쓰는데 이거는 우리가 보는 입장이고요. 하나님 측에서 보면은 하나님 스스로가 의시잖아요. 이제 그것을 이제 기억하면서 이제 늘 제가 말하지만 하나님의 측면과 인간의 측면을 늘 보면서 하면은 이제 이 말씀이 오해가 없어질 것으로 봅니다. 증가된 의를 지니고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설 때 절대로 정죄받지 않는다. 왜요? 그리스도의 의 때문인 거죠. 우리의 의가 세상 법정에서 혹시 어떤 역할이나 증거가 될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절대 정죄를 면치 못한다. 정말 하나님의 법정에서 의롭다는 선언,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법정적 선언이다 이렇게 보통 이제 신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멜랑크톤이 이 말을 이제 했습니다만, 정죄의 평결을 받지 않으려면 증가된 의가 진실하다면 진실한 삶을 산다. 하나님은 이 삶을 위해 도덕법의 요약인 십계명을 주셔서 죄성을 깨닫게 하시고 죄의 사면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의의 의를 성실하게 추구하고 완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에 점점 comply, 예, 바로 순응하게끔 하신다. 타락 후에도 율법은 공의를 위한 완전한 규칙이다. 그것을 위해 주님은 십계명을 주신 것이다. 네, 영생의 후사라고 하는 말은 구원받은 자라는 뜻이고, 영생의 후사다, 구원이다. 제가 처음부터 이 말을 제가 드렸습니다. 중보자 그리스도로 인해 의롭다 여겨지기에 우리에게 주어졌다. 양자됨과 관련을 맺고 있으면서 구 영원한 구원의 후사라고 불리고 약속을 상속받기에 모든 약속의 후사와 영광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후사를 의미한다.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와 후사라고 칭하기도 한다. 선택된 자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접붙임이 된다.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 즉 하늘의 후사, 의의 참여자, 생명의 소유자가 된다. 이것은 공로를 가지는 기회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모든 공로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기에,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여기심이다. 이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만이 생명의 기반, 구원의 닻과 하나님의 나라의 후사이기에 그분 안에서 피난처를 찾는다. 선택의 목적이 우리를 양자 삼으시고 호의로 구원과 불멸성을, 이 말은 영원한 구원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구원. 이 우리는 이 호의를 받기 위해 전에는 지옥의 후사였다라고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자, 이처럼 삼위일체 하나님과 그분의 사역과 교회에 관한 신앙 고백이 진실하다면 그 고백으로 얻는 두 가지 혜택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 그리고 구원. 그러면 이제 하나님 앞에 의로워진 방식에 관하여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다. 바로 유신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타난 오백이십일 페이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구원의 핵심적인 중추적인 그런 이신칭의 개념을 나눌 수 있게 되어 너무나도 기쁩니다. 예, 다음 시간에 함께 하기를 기대하면서 남은 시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